바라보는 것도 사랑, 기다리는 것도 사랑, 그리움에 가슴이 저린 것도 내게 사랑입니다. 계절이 오듯이 그래 매일 숨 쉬듯이 그래 이유 없이 시작한 이 마음은 그대 사랑입니다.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거기에 있어요. 멀어지지 마요. 내가 아파할게요. 계절이 오듯이 그래 매일 숨 쉬듯이 그래 이유 없이 시작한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거기에 있어요. 멀어지지 마요. 내가 아파할게요.
나를살게하는사랑, 때론 눈물 같은 사랑, 가슴 다 해져도 놓을 수 없어요. 그대 사랑입니다. 그대 사랑합니다. 여기서 에코 조금만 더 넣어줘요. 어, 왜냐면 얘가 목 크지가 않으니까 얘도 잡고 에코도 잡고 그러니까 조금만 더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았어요? 네. 와, 한곡 했는데 기다렸던 듯이 그냥 막 어디 갔다가 오셨어? 다들? 저 뒤에서 숨어 있었어? 한 바퀴 돌고 이것저것 어, 뭐가 있나 구경도 하고 쇼핑도 하고 어, 뭐 하나씩 드시고 하셨어요? 어, 충청도라 대답은 내일 하지? 내가 지금 말이 갔으면 어, 충청도니까 대답은 내일 온다고 그러더라고. 어. 음, 혼자 할게요 그냥. <laughs> 어. 그럼 혹시 어, 아까 좀 하다 말아서 그런데 지금 뭐 혹시 뭐 좋아하는 노래 뭐 이슈? 어? 뭐 여기는 진천이잖아요. 진천에 관한 노래는 뭐 없더라고. 뭐 그 전라도에 관한 거는 뭐 고창에서 왔어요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경상도는 뭐 안동역에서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말을 좀 해봐. <laughs> 어? 청주공항이 있어? 어, 내가 그거 물어본 거 아니잖아, 오빠. 사람이 말을 했으면 말귀를 알아들어야지. 어. <laughs> 그러면 어, 전, 근데 청주공항에서 이게 좀 너무 긴데? 응? 그러면 안동역에서를 어, 천주공, 청주공, 아, 나 발음도 잘 안 되거든. <laughs> 그 단곡 엠알에 보면 안동역에서 있을 거예요. 음, 단곡 엠알에. 찾을 때는 제목으로 찾고, 아까 제가 해놓은 거 등록, 음, 저기 해주시면 돼요. 그냥 제목에 놓고 찾으면 돼. 단곡 엠알에. 안동역에서 엠알. 그렇지. 어, 제가 보니까 이게 안동역에서가 언제적 안동역에서인지 모르겠어. 한 십 년은 넘은 것 같아. 그러면 안동역은 폭발도 안 됐나 봐. 어, 떡 이렇게 안동역에서, 안동역 가면 이 노래가 그, 그게 있어. 비, 있어. 나도 봤어. 어, 그런데도 안동역에서, 안동역에서 이러더라고. 어, 그래서 청주공항에서 이 발음이 되면 청주, 여기 진천역이 더 가까워요? 원래, 그치?
아, 진천역 없어요? 그럼 여기 가까운 역이 뭐야? 어? 신명? 진평? 증평? 증평? 어, 그럼 증평역에서로 하자. 어. 자, 증평역이 가까워요? 말 좀 해봐요. 가까워요? 네. 맞아요? 그러면 증평역에서 같이 해줄 수 있시요? 어, 그러면 밤이 깊은 증평역에서 같이 해놓은 거야? 알겠죠? 어, 그러면 뮤직 하면 큐 해보세요. Music! Music! 큐! 증평역에서 박수 치면서 박수라도 좀 치고 그래야 사람들이 공연하는 줄 알고 오지. 좋다. 쭉쭉쭉쭉쭉쭉 헤이! 빵빵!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증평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기적소리 늘어진 밤에 박수 치면서 쪽쪽쪽쪽쪽쪽쪽쪽 좋다. 웨이브 최선을 다한 거야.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증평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증평역에서 한 번 더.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증평역에서. <laughs> 증평역에서 바꿔서 부르니까 재밌지요? 같이 부르는 사람 손 들어봐. 어, 엄마도 같이 증평역에 서 있어? 엄마 고마워. 그걸 이렇게 같이. 어, 사람은 어, 이게 티키타카라고 해요. 어려운 말 하면 못 알아듣지? 어려운 말 아니야. 그 탁구에서 나온 이론이야. 내가 공부 조금 했어. 어, 그게 불, 불라, 프랑스. 아, 프랑스. 불란서인지 프랑스인지. 아, 공부했다고 했는데 멍청한 거 티난다. 그치? 어. <laughs> 어, 사람은 이렇게 툭, 툭, 응. 이렇게 하면 개혀? 그러면 혀! 그러든지 아니요! 이렇게 툭툭 와 오는 재미가 있는 거지. 어, 너는 해라. 나는 그냥 이러고 구경만 하겠다 이러면 하는 사람은 재미가 없지. 그래 안 그래요? 맞죠 언니? 어, 뭔 말인지 알고 끄덕거린 거야? 그냥 무조건 하니까 끄덕거린 거야? 어? 그러면 우리 언니 아들은 좋아하는 노래가 뭐야? 어? 없어? 평행선 이런 거 좋아해요? 어? 최고야? 그래요? 그러면은 내가 아까 해놓은 거 있을 거야. 그죠? 평행선 에마. 어? 뭐라고 언니? 어, 왜가는거야? 어떻게 알아? 어머 세상에, 여기 앞으로 와. 이쁜 언니들이 앞으로 왔으면 좋겠다. 어, 봐봐, 저기 아저씨들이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그림이가 별로 안 좋아. 어, 일로 앉아. <laughs> 어. 평행선 하나 하고, 어, 제 거, 어, 야, 민들레를 아시는 분들은 왜가는 걸 잘 알긴 하는데, 아, 개인적으로. <laughs> 어, 그 뭐, 그 노래가 좋나? 좋아? 별로잖아? 어. 그래요. 평행선, 우리 언니들이 좋아하는 평행선 한번 가볼게요. 너는 너밖에 모르고, 나는 나밖에 모르고. 음, 슬슬 오세요. 자, 음악 하면 큐! 요거 한 번만 해줘. 어? 아, 그렇지. 어, 승질 내려고 했더니 저 언니 눈치 빠르네. 자, 음악! 큐!
같이 해. 나는 나밖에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을 걷고 있네. 댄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을 걷고 있네. 야우. 그거는 분홍색 그거 별은 뭐야? 아, 이천원 가수님 팬분들이시구나. 어, 내가 시절이는 되게 잘하는데. 좋아하는.
하지. 어. 내가 진또배기 해줄까? 알았어요. 그러면 제 거 왜가는거야 하나 하고 바로 진또배기를 이어주세요. 내가 해, 오늘 진또배기 해놨지? 어, 오실 것 같아가지고. 음. 내 거 왜가는거야 먼저 하고 내가 당곡에 왜가는거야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언니야, 어, 내 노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왜가는거야 하나 하고 이찬원 가수님의 진또배기를 신나게 할 테니까 언니 아들은 어, 뭐를 하냐면 어, 저기 주머니에 손을 넣고 만 원씩 꺼내면 돼. 알았지? 어. <laughs> 어, 열심히 할게. 알았다, 알았다. 어디 그 언니 맞네. 술 많이 안 먹었네. 기억하네. 어? <laughs> 어, 요거는 민들레 왜가는거야. 요거 한번 하고 오늘 해놓은 거 오빠 있잖아. 진또배기 바로 이어서 주세요. 자, 어, 왜 가는 거, 언니 어디 갔어? 거기 있네. 어, 왜가는거야 해줄게. 민들레를 아, 알고 오셔갖고. 요거는 제 노래인데요. 그냥 대충 들어요. 하다 이거 이거 오천만 원 주고 망한 노래야. 어, 제목부터가 왜가는거야 그래갖고 어, 작사고 작곡가님 다 가셨어. 어. <laughs> 왜 가는 거야? 차려 경례. <laughs> 죽도록 당신을 사랑했는데 아직도 사랑하는데 고마워 언니. 왜 가는 거야? 왜 가는 거야? 나를 두고 왜 가는 거야? 그렇게 떠나갈 바에 사랑한다고 말이나 하지. 당신은 거짓말쟁이, 당신은 미운 사람, 나를 두고 왜 가는 거야? 너무나 당신을 사랑했는데 아직도 사랑하는데 왜 가는 거야, 왜 가는 거야, 나를 두고 왜 가는 거야. 그렇게 떠나갈 바에 사랑한다고 말이나 말지. 당신은 거짓말쟁이, 당신은 미운 사람, 나를 두고 왜 가는 거야. 요거는 민들레 노래였고, 자, 진또배기 한번 갑시다. 이찬원 가수님의 팬분들 오셨으니까 신나게 박수면서 가자! 어천마리 어귀에 서서 마리의 평안함을 기원한다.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불부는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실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야이야 붕어와 풍년.